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삼 일 이학재 교수와 함께하는 어, 십 분 성경 히브리입니다. 이제 뭐 한 두 장밖에 안 남았죠. 십구 장하고 십오 장하고 좀 긴 장인데 어, 오늘은 여섯 지파에 관련된 그런 말씀으로 볼 수 있겠죠. ויצא 나갔다 הגורל, 고랄이라는 거는 이제 뭐 어, 계속해서 뭐 제비를 뽑다 개정이 그렇게 돼 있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할당된 몫, 할당, 어, שני לשמעון, 시몬, 어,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어, 할당된 시몬 지파를 위한 מטה בני שמעון, 시몬 아들의 지파들, 그리고 למשפחותם, 그들의 가족별로 ויהי נחלתם, נחלה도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 고랄은 할당받은 것이고 נחלה는 상속지, 그들의 상속지는 בתוך נחלת בני יהודה, 유다 지역의 상속지 가운데 있었다. ויהי להם, 예, 그리고 어, 그들에게는 בנחלתם, 그들의 상속지로, 어, 그리고 베엘, 베엘셰바, 예, 우리가 뭐 브엘셰바라고 많이 하는데 여기 보면 באר은 우물이란 말이고, 그리고 셰바는 어, 일곱 개 또는 뭐 그 맹세 이런 뜻이죠. 맹세, 맹세 우물, 브엘셰바. 그리고 뭐 셰바, 그리고 셰바 지역과 그리고 말라다, 예, 말라다. 어, 오늘 이 지역 이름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그, 어, 번역하면서 어, 발음이 뭐 비슷한 것도 있고 어, 또 영 아닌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에 좀 익숙해질 어, 필요가 있지 않나, 아, 그렇게 봅니다. 어, 바하사르, 예, 하차르 슈왈, 예, 이게 지역 이름이죠. 우, 어, 발라, 발라와 그리고 바 아셈, 아셈, 예, 에셈 뭐 이렇게 번역했는데 아셈 어미로도 우리가 번역할 수 있고 또 나중에 가다 보면 이 어미로 번역한 것도 있어요. 예, 뭐 라바트 뭐 이런 큰 이렇게 또는 알라 상수리 나무 뭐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는데 이 고유명사를 어떻게 번역할 거냐, 이거는 이제 뭐 에치엠도 이거 뼈와 관련된 그런 어, 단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브엘도 예, 엘, 예, 여기 끊어야 되겠죠. 엘 톨라드, 예, 지역이죠. 우 베툴, 예, 그리고 베툴, 그리고 어, 베 호르마, 이거는 호르마로 읽어야 되죠. 예, 짧은, 예, 그래서 이거는 카메츠 하투브로 호르마. 그리고 베 예, 치크라그, 예, 치크라그, 그리고 베트하 마르카보트, 그리고 바 하짜르 수사, 예, 수사, 예, 그야말로 지역들, 예, 뭐 그냥 읽고 지역 넘어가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우 베트 레 아, 바오트, 예, 벳 라보트, 르바옷, 예, 지역 이름 발음 여기 있는 대로 합니다. 그리고 어, 베 샤루헨, 샤루헨과 아림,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아림 도시들, 어, 셀라시, 아, 아, 그 다음에 에셔레, 어, 열세 개의 도시들과 베 하체레헨, 그들의 마을들이었다.
예, 그리고 이제 칠 절부터 또 보면 어, 또 아인, 아인도 이제 지금 지역 이름이죠. 림몬, 예, 아인과 림몬. 예, 아인은 이제 뭐 그냥 샘물, 눈이라는 뜻이고 림몬. 그리고 베 에테르, 예, 그리고 에테르, 어, 그리고 어, 베 아산, 예, 아, 아샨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번역에 보면 아산이라는데 <laughs> 제가 사, 사는 지역하고 이름이 예, 발음이 똑같습니다. 아림, 예, 그리고 도시들인데 아르바, 예, 네 개, 그리고 베 어, 핫세레헨 그들의 어떠한 마을들이다. 베콜 어, 핫세림 마을들, 마을들이 어떤 마을들이냐면 세바보트 둘러있는 해 아린 도시들, 하엘레이 도시들, 그리고 어디까지 바알라트 베에르 람모트. 이거 이제 어 <clears throat> 요걸 가지고 라마고 바알라 바알랄 브엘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에 <clears throat> 베오르 바, 바, 아, 바알랏 베오르 라모트 네게브, 예, 라마트 네게브, 이것도 마찬가지죠. 네게브 지역의 라모트. 그리고 이것은 조트 나할라트, 이것은 이제 상속지다 이런 거죠. 마, 마테 지파별 베네 시몬, 시몬도 마찬가지죠. 시므온보다 시몬 이렇게 시몬 지파. 그리고 레 미시파 호탐 그들의 가족별이다. 어 그래서 이 절별로 보면은 이 지금 딱딱 끊어져 있죠. 구 절까지, 구 절까지 일단 읽고요. 그 다음에 헤벨, 헤벨도 마찬가지예요. 이 헤벨도 어, 이 헤벨이란 말이 어, 나누어진, 예, 지역, 몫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금 나오는 단어들이 이 나할라 상속지 또는 뭐 헤벨 지역, 그리고 또 뭐 고랄 뭐 나왔죠. 여기 고랄 이런 단어들 거의 유사한 의미지만 조금씩 다를 수 있죠. 개정이 좀 다른 거는 고랄이 어, 예, 동사도 없는데 이거는 다르게 예, 그냥 몫이라고 할당받은 몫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제비를 뽑았다 이런 식으로 번역했다는 게 이제 조금 어, 오해의 소지가 있고요. 그다음 구 절에 그래서 지역들 베네 유다의 어, 이러한 헤벨 어, 몫은 할라트 상속지로서 시몬 지파의 상속지. 예, 그래서 이 시몬 어, 그 가운데서 이제 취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유다 지파는 그리고 이는 하야 였다 헬렉, 헬렉이 이제 동사로 나눈 것이었다. 베네 여후다 유다 지파에게서 나눈 것이고 라브 메헴 예, 그들에게는 많았다. 그리고 나할 요거는 이제 어, 나할 예, 나할라 상속의 동사형이죠. 베네 시몬, 시몬 지파가 어, 상속하여 준 것이다. 베톡 나할라땅 그들의 상속지에서. 그러니까 이제 지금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금방도 얘기했죠. 고랄, 나할라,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어, 헤벨, 뭐 이렇게 헤벨, 목, 분복, 뭐 이 정도죠. 그래서 어, 뭐 십 절까지 하면은 충분히 이제 십 분 되는데 여기 보면 어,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하셰네 고랄 두 번째, 그리고 바야알 올라갔다 고랄 하실루시 세 번째, 그래서 리브네 스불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습니다. 십 절은 그렇고요. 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십칠 절도 보면, 음, 십칠 절도 보면 거의 넘어갔네요. 예, 이사갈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서 보면, 보는 게 낫겠네요. 여기 보면, 예, 약간, 어, 예, 야세 하고랄 하레비이 네 번째로 이제 할당받은 곳. 예, 그렇게 이제 십칠 절에 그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절은 보면, 어, 바예체 하고랄 하미시, 예, 하미시 다섯 번째, 예, 차례대로. 어, 그래서 이십사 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음, 여기, 세투마, 예, 페투와 세투마의 단락이 이제 끊어진 거죠. 리브네 납달리 야차 하미시파트 하아림 헤알레, 예, 여기 보면, 어, 예, 어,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삼십이 절에 보면 납달리 쭉 하다가, 예, 여기 나온 셰시, 하고랄 셰시 여섯 번째 리브네. 그리고 또 이제 사십 절 정도 보니까 여기 보면, 어, 레마테 베네 단 하, 아, 레 미시파 호탐, 그리고 야세 고랄 하셰비 일곱 번째, 이런 식으로 지파별로 나눠놨죠. 그래서 이제 뭐 시간상, 어, 마지막 지파를 한번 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락이 딱딱 나눠지고 지역은 뭐 오늘 본문은 거의 지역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뭐가 다른지 제가 좀 설명을 하겠는데, 어, 사십 절부터 보겠, 보겠습니다. 라마테 베네 단, 예, 단 지파별로, 어, 그리고 그 가족, 그들의 가족별로 야짜 고랄, 어, 상, 그, 예, 할당받은 곳이 일곱 번째로 주어졌는데, 바헤히 개불, 개불은 이제 지역이죠. 그들의 상속지 지역은, 어, 제라, 예, 짜르아, 예, 이 한글 성경에는 소라라고 발음되는데, 짜, 예, 짜르아, 그리고 에시 타오 올, 에스타올, 그 다음에, 어, 이르, 도시, 어, 그냥 이 고유명사는 샤메시. 그래서 우리가 히브리어를 알면요, 단어만 보면 뜻이 통하죠. 이르 샤메시는 말 그대로 이르는 도시고 샤메시는 해니까 해, 해의 도시다. 벳 샤메시는 뭐 해의 집이다. 뭐 해 뜨는 집이다. 뭐 그런 의미로 이렇게 뜻도 보이죠. 근데 그냥, 어, 이르 샤메시로 보고 베, 그 다음에 샤알, 예, 샤알빈, 그리고 베 아얄론, 그리고 이틀라, 예, 지역 이름이죠. 쭉 이렇게 지역으로 가가지고, 어, 이제 그 결론을 좀 봐야 되니까 사십칠 절부터 그래서 계속 그 반복입니다. ויצא גבול בני דן, 단지파의 이 경계 지역 이 나갔는데 מהם 그들에게서부터 ויעלו 올라갔다 בני דן, 단 지역에서부터 그리고 ילחמו 그리고 싸웠다 그들이 עם לשם 레셈과 싸우고 וילכדו 예, 정복하였다 אותה 그것을 레셈 지역을 정복했겠죠. 그리고 ויכה אותה 그걸 쳤죠. לפי חרב 칼날로 וירשו ירשו는 이제 차지했다 이 말이죠. 쫓아냈다. אותה וישבו 살았다 בה 거기서. 그리고 ויה ויקראו 여기 이런 경우에는 어 뭐 여러분들이 뭐 이거는 문법에 처음에는 무음이죠. יקראו 그래서 불렀다. ללשם을 단 단이라고 불렀고 כשם 단의 이름대로 אביהם 그들의 아버지 이름대로 그래서 단이라고 이제 불렀다. 아버지 이름을 레셈을 그 지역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זאת 이것은 נחלת 어, 상속지다. 어, מטה 그 지파 בני 단 단 지파 그리고 למשפחותם 그들의 가족별로 어, הערים 도시들 האלה 이 도시들 그리고 하, 하 아, 세레헨 그들의 어떤 마을들이었다. 이제 거의 끝나는 여기 이제 내용인데 ויקהלו 마쳤다 그들이 לנחול 하기를 את הארץ 땅을 이제 나할이죠. 나할은 상속지로 주는 거죠. לגבולותיה 그것을 지역으로 그리고 이 יתנו 주었다 בני ישראל 이스라엘 지파에게 נחלה 상속지로 ליהושע 여호수아에게 בן נון 어, בתוכם 그들 가운데 여호수아에게도 이제 주었다는 거죠. על פי אדוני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נתה נתנו לו 그에게 주었는데 את העיר 그 도시는 שאל 구한 것이었다. את 어, טימנת סרח 지역 이름이겠죠. 팀낫 세라 어디 있었느냐? בהר 에, 에프라임 에프라임 지역에 있었죠. 어, 그리고 ויבנה 어, 세웠죠. את העיר 그 도시를 וישב בה 거기서 거주했다. 이제 이제 결론이에요. 이 결론. 그래서 결론을 쭉 보면 אלה 어, 그 다음에 넬 נחלות 이게 이제 나할을 이야기하는 거죠. 예, 상속지. 예. 우리 자꾸 기업 기업 하니까 좀 뭐 틀렸다기보다는 어 그냥 뭐 기업하면 요즘 그냥 사업체를 이야기하니까 그냥 상속지는 נחלה 나누어졌다 상속지를 준 건데 예, 엘 아자르 엘르아살 예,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리고 어 그리고 베우슈아 여호수아 빈눈 아들과 그리고 어, 로, ראשי 이런 우두머리들 האבות 아버지들 למטה בני ישראל 이스라엘 자손의 아버지들 예, 예, 오십일 절에 이제 그렇게 되어 있죠. 아버지들에게 어, 어, 족장들이 이제 어, 이렇게 이제 나누어진 거죠. 나할 여기 보면은 이제 기업을 했다 했는데 어 그리고 이제 어 베고랄 이 요거는 마찬가지죠.
고랄은 어, 할당된 몫을 줬다. 베실로 실로에서 לפני אדוני 여호와의 이름 어, לפני 앞에서 פתח 문 אוהל מועד. אוהל מועד는 만남의 에, 천막, 예, 회, 회막 이렇게 이제 번역했는데 그런 뜻이죠. 그리고 ויקהלו 마쳤다. מחלק 나누기를 את הארץ 그 땅을. 그래서 땅 나누기 마쳤고 이십 장에 이제 어, 도피처를 이야기하고 이십일 장에 레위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나머지 여섯 지파 다 했는데 제가 이제 오늘 본문들을 좀 보니까 자, 여러분들 좀 보시면 어, 한글에 조금 문제들이 이제 뭐가 있냐. 뭐 여전히 뭐 제비를 뽑다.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계속해서 어, 명백하게 이 단어들 라할, 그 다음 할라크, 고랄, 뭐 헤벨 한 네 단어가 나오잖아요. 이게 좀 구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역 이름 또 명칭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제일 좋은 번역은 뭐냐면 우리가 단어가 의미가 겹칠 수도 있어요. 비슷한 의미가 많은데 제일 좋은 것은 이제 어, 그 본문에서 여기 보면 뭐 어, 예를 들어서 비슷한 뭐 단어를 많이 해놨어요. 지역 뭐 어, 제가 좀 구분을 예, 예를 들어 사십일 절에 기업, 지역 뭐 비슷하게 같은 단어로 이제 표시를 많이 해놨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보면 경계, 기업, 뭐, 그 다음 땅 나누기 이랬는데 사실 구분이 좀 돼야 돼요. 할락이냐, 헬렉, 고랄이냐, 그 다음에 헤벨이냐, 그 다음에 이, 어, 분명하게 그 몫이냐, 나할이냐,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 좀 구분이 되는데, 오늘의 결론은 뭐냐면 오늘이 크게 뭐 틀린 것은 없지만 지역 이름들 좀 정확한 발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원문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가 본문에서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단어들 좀 구분해서 번역할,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한 장 남았는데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제 히브리를 계속 여러분들이 공부해 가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하는 분들에게 하나의 말씀이 참 열리겠죠. 오늘도 어, 열심히 하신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